정확히 이십오 분이긴 한데 뭐 거기서 거기지. 오늘 이 부 유희왕 마스터 듀얼 이제 백룡과 타키온 그리고 드래곤 버스터였나? 새로 지원을 받았다고 하길래 플레이해볼 생각이고요. 또 잼도 많으니까 팩강도 조금 하자. 저는 근데 백룡 타키온이 제일 기대되고요. 나머지는 뭐 뜨면 좋고 아님 말고 그냥 뭐 거기서 거기. 자, 어, 새로운 공지 세 개가 나왔다고 하네요. 아, 신규 selection 팩 디 얼티미트 스파클 등장. 궁극의 푸른 눈 영룡과 엑스와이제트 하이퍼 드래곤 캐논, 그리고 신념극룡 드래그록시온, 그리고 세븐스 타키온과 사령 공작이 나왔다고 하네요. 뭐 다른 우리도 있을 거긴 한데 일단 뭐라는지 한번 보자. 자, 어, 일단은 원래 있던 카드가 여기는 갤럭시 아이즈 타키온 드래곤, 그 푸른 눈의 정령용, 에이비씨 드래곤 버스터 이렇게 세 개가 원래 있던 카드들이고 나머지는 새로 나온 카드들이라고 하네요. 자, 하나씩 봅시다. 이제 갤럭시 아이즈 타키온 드래곤, 얘는 사실 성능 자체는 중요하지 않긴 한데 이게 여기는 타키온 트랜스미그레이션, 얘를 이제 패에서 쓰려면은 자신 필에 갤럭시 아이즈 타키온 드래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한 장은 필요하다. 그리고 신념금룡 드래글록시온, 레벨 팔 몬스터 두 장, 일 번 효과로 덱에서 갤럭시 카드나 타키온 카드 한 장 서치한다. 네, 갤럭시 하셔도 뽑으셔야 합니다. 갤럭시를 하든 타키온을 하든 일단 무조건 필요한 카드다. 그냥 팔 레벨 두 장으로 나오시는 서치 카드, 이거는 더 이상 얘기는 안 할게요. 아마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갤럭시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을 거니까. 그리고 다음, 푸른 눈의 정령용, 원래 있던 카드, 레벨이 구이기 때문에 팔 레벨 푸른 눈 몬스터와 일 레벨 튜너 해가지고서는 싱크로할 수 있고요. 이제 일 번으로 두 장 이상의 몬스터를 동시에 소환할 수 없다. 그래서 니비루도 안되고, 아, 니비루는 되나 이거? 모르겠네. 니비루가 소환되고 그 후에 소환이라 동시가 아니긴 할 거거든. 그러니까 완전 동시에 하는 거 아닌데 카드 한 장으로 두 장 소환하는 거는 맞기는 해. 그래서 될지 모르겠네. 푸른 눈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번으로 묘지 카드 걸 발동했을 때 그 발동을 무효로 한다. 삼 번 효과로 엑스트라 덱에서 드래곤족 비속성 몬스터 한 장을 수비 표시로 소환한다. 뭐 얘는 당연히 필요한 카드고요. 이게 그 스트럭처 백룡 스토어에서도 안 팔기 때문에 무조건 뽑아야 합니다. 푸른 눈을 할 거라면은. 네, 다음 오늘의 메인 카드, 궁극의 푸른 눈의 영룡, 최상급 십이 레벨 싱크로 몬스터고요. 소환 조건은 튜너 두 장 플러스, 아, 아니 두 장 이상 플러스 튜너 이 회 푸른 눈 몬스터 한 장인데, 사실 여기는 정령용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정령용 소환 조건하고 동일하다고 봐도 됩니다. 얘로 어차피 나올 거거든.
이 카드가 존재하는 한 자신 묘지의 카드를 상대는 제외할 수 없다. 이번 효과로 카드 효과가 필드에서 발동했을 때 그 발동을 무효로 하고 이 카드 공격력을 천 올린다. 삼 번 효과로 파괴되면은 자신 묘지에서 궁극의 푸른 눈의 영룡 이외 드래곤 빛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그래서 이 정령용으로 뽑은 다음에 정령용의 삼 번 효과로 end phase 파괴되면은 또다시 묘지에서 한 장을 뽑을 수 있는 그런 카드고요. 또 파괴되면은 그 제트룡 있지 않나? 푸른 눈의 제트? 얘로 나올 수 있고. 정규선 아니에요. 이거 정령용으로 나온 궁극은 정규선이 아니어서 다른 방법으로 소환을 못합니다. 그게 약간 아쉽긴 하네. 그리고 다음 에이비씨 드래곤 버스터. 이거는 뭐 원래 있던 카드니까. 그리고 이게 이제 이번에 나온 엑스와이제트 하이퍼 드래곤 캐논. 앞에 봤던 거는 에이비씨고 얘는 엑스와이제트. 똑같이 이제 제외하면 소환할 수 있고 효과는 거의 똑같아요. 에이비씨는 근데 제외긴 한데 얘는 파괴여가지고 그게 살짝 아쉽긴 하다. 그리고 다음 사령공작. 이제 악마족 언데드족 두 장으로 융합하는 카드고 레벨이 육. 그래서 이걸 뽑은 다음에 베아트리체를 할 수도 있긴 합니다. 물론 베아트리체가 곧 있으면 금지를 갈 예정이어서 뭐 안 갈 수도 있긴 한데 웬만해선 갈 거니까 나중에는 쓸모가 없겠지만 일단 레벨이 육이긴 하다. 이건 어디다 쓰는 건가요? 저도 몰라요. 일단은 지금 티어 덱 중에 악마족 언데드족 덱이 엘드리치는 티어라고 보긴 좀 애매하긴 한데 아무튼 그 다음에 유벨, 라비린스, 데몬 스미스 있긴 한데 뭐 굳이 따지면은 얘를 초융합 용도로 쓸 수 있긴 합니다. 진짜 가루다 쓰는 그런 느낌으로 쓰는 거 아니면 저는 활용도를 못 찾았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 있으면은 뭐 말해주시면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일단 모르겠어요. 올린 게 좀 사악하네요. 그러네. 이게 왜 올리냐. 다음 이건 뭐냐? 에어리얼 이터. 똑같이 육 레벨 융합 몬스터고요. 얘는 속성이 바람이네요. 바람 악마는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소환 조건은 같은 속성의 악마족 몬스터 두 장. 이 카드 융합선에서 경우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악마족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낸다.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할 경우 에어리얼 이터가 아닌 레벨 육 이상이고 같은 속성인 악마족 몬스터 두 장을 자신 묘지에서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한다. 네, 그냥 가루다 쓰죠. 만약에 융합을 하는 악마 덱이 있으면은 거기서는 되게 잘 쓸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악마족 한 장 덤핑 이게 되게 좋아서. 근데 아직은 융합하는 악마 덱이 티어 덱 중에서는 별로 없어가지고. 아, 세켄치아로 소환한다. 아, 라크리모사가 금지되면은 뽑을 수 있긴 하겠네요. 그러니까 일본 효과가 이게 그게 되잖아. 마세대를 덤핑할 수 있잖아.
나중에 또 홍루에마 라크리모사 뜨면은 연구할 수도 있고, 근데 일단 라크리모사가 있으니까 그거는 나중에 만약에 라크리모사 금지를 가면 그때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별로 필요 없고. 그럼 다음 무한령 슈발츠 실트 레벨 팔 드래곤족이고요. 아마 타키온 지원일 겁니다. 이 카드명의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으며 이 효과를 발동하는 턴에 맹세 효과, 자신은 드래곤족 엑시즈 몬스터밖에 엑스트라 덱에서 소환할 수 없다. 아, 이러면 근데 갤럭시가 그게 안 되네. 이 링크가 안 되네. 갤럭시 이 링크 있거든요. 그게 안 되는 거 좀 아쉬운데. 일 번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또는 상대 필드에 공격력 이천 이상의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소환하고 덱에서 무한령 슈발츠 실트 이외에 빛 어둠 속성인 드래곤족 레벨 팔 몬스터 한 장을 수비 표시로 특수소환한다. 이 효과로 덱에서 소환한 몬스터 효과는 무효화된다. 예, 소환 조건 보면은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또는 상대 필드에 공격력 이천 이상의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인데, 타키온 카드 중에 상대 필드에 소환을 해주는 카드가 있거든요. 이거다. 갤럭시아이즈 타키온 프라이멀. 자신 상대 턴에 필드에 드래곤족 엑시즈가 존재하면은 이 카드를 패서 자신의 상대 필드에 특수 소환한다. 이거를 소환하면은 여기 있는 무한령 슈발츠 실트 일 번 효과 조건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 저건 타키온 말고는 따로 서치할 방법이 없겠네. 타키온이 서치가 되나요? 뭐 세븐스 타키온으로 가져올 수 있긴 한데 다른 방법이 있나? 아니, 레벨 팔 어둠 드래곤족이라 좋은 건 맞다. 그래서 올리도 되네요. 코나미 이 자식들. 타키온 하는 사람들 등골 뽑아먹으려고. 그리고 다음 하얀 소녀 일 레벨 튜너 비속성. 일 번 패 필드 이 카드를 묘지를 보내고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패, 덱, 묘지에서 진정한 빛 한 장을 자신의 마음존에 암면 표시로 놓는다. 네, 진정한 빛은 자신의 패 묘지에서 푸른 눈 한 장을 소환한다. 또는 푸른 눈의 백룡의 카드만 쓰진 마함 한 장을 덱에서 필드에 세트한다기 때문에 사실상 얘를 잡고 보내고 진정한 빛을 까면은 마함 서치. 그래서 얘가 초동입니다. 이 번 효과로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한 상태에서 자신이 푸른 눈의 백룡을 소환했을 경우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한다. 딱 봐도 뭐 하라고 하는지 보이죠? 이렇게 뽑아서 팔 레벨 일 레벨로 정령룡을 뽑아라. 그리고 정령룡 릴리스에서 얘를 뽑아라. 와, 십사 기. 근데 다른 테마였으면 개사기긴 하네. 예를 들어서 막 티아라멘트 사리크를 암면 표시로 놓는다. 오, 끔찍한데. 에어리얼 이터 말고는 티어 게임에 영향이 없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 타키온 무시하세요?
야, 타키온 무시하지 마. 타키온 그래도 세. 타키온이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트랜스미그레이션이 이게 카운터 함정이라 레드 리부트로 씹을 수 있거든요. 물론 상대가 레드 리부트를 이거에 체인하면은 못 치긴 하는데, 얘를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신념 금령으로 한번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타키온 프라임으로 한번 가져오면은 두 장 서치. 그래서 상대가 뭔가 전개하려고 한다? 타키온 트랜스미그레이션 발동이요. 근데 상대가 레드 리부트 박아오면은 두 번째 타키온 트랜스미그레이션이요. 그런 됩니다. 타키온 좋아요. 선공 잡고 전개하면은 개세기는 해. 아무튼 다음 세븐스 타키온. 사실 저는 이번 팩의 가장 메인 카드, 가장 중요한 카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카드가 엑스트라 덱의 넘버즈 백일에서 넘버즈 백 최종 어느 넘버즈 엑시즈 몬스터 한 장을 상대에게 보여주고 발동할 수 있다. 종족이나 속성이 보여준 몬스터와 같고 그 몬스터의 랭크와 같은 수치의 레벨을 가지는 몬스터 한 장을 덱에서 패에 넣는다. 그 후 자신의 패를 한 장 고르고 덱 맨 위로 되돌린다. 이 카드 발동 후 턴 종료 시까지 자신은 엑시즈 몬스터밖에 엑스트라 덱에서 소환할 수 없다. 그래서 이걸로 가져올 수 있는 카드가 일단 사 레벨 물, 화염, 땅, 빛, 오 레벨 물, 화염, 땅, 빛, 어둠, 팔 레벨 빛, 구 레벨 빛. 네, 종족은 사 레벨 물족, 천사족, 법사족, 전사족, 암석족, 오 레벨 물족, 천사족, 법사족, 전사족, 암석족, 팔 레벨 드래곤족, 구 레벨 드래곤족. 그래서 갤럭시 타키온 같은 경우에는 여기 팔 레벨 드래곤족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보여줄 수 있고, 라이제올도 이제 사 레벨 빛 화염이어서 나중에 나오면 무조건 쓰고요. 엑소시스터도 사 레벨 빛이 됩니다. 뭐 따지면은 샤크, 엑소, 갤럭시, 메타비트 딱 그 정도? 아마 이렇게 네 개의 덱에서 쓸 것 같아요. 다음 유니온 액티베이션. 네, 유니온인 거 보니까 엑스와이제트 지원이네요. 일 번 기계족 비소성의 일반 몬스터나 유니온 몬스터 한 장을 패 또는 덱에서 묘지로 보내고 그 몬스터와 공격력이 같고 원래의 카드명이 다른 기계족 비소성 몬스터 한 장을 덱에서 패에 넣는다. 이 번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한 상태에서 자신이 기계족 비소성 몬스터를 세 장을 동시에 소환했을 경우 이 카드 제어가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공격력 삼천 이상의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그 후 그 몬스터 한 장 일반 소환을 실행한다. 어? 이거 완전 오벨리스크. 삼천 이상을 가져오고 일반 소환한다? 라의 신용도 되긴 하네요. 아니 그러니까 라는 공격력이 영 아닌가? 내가 알기로는 라는 원래 공격력이 영일걸?
아, 물음표네. 물음표는 영 취급이기 때문에 못 가져와요. 어, 오시리스도 아마 패 개수 곱하기 천 올리는 게 있어가지고 공격력이 물음표일 거야. 그래서 이걸로 신을 가져온 다음에 오벨리스크를 가져오는 것밖에 안 되긴 하네요. 근데 딱 봐도 이 효과가 그냥 오벨리스크하고 연계하라고 하는 거긴 한데 문제는 오벨리스크가 그렇게까지 좋은 게 아니라. <laughs> 다음 파란 눈의 기도. 딱 봐도 푸른 눈 지원이고요. 네, 이 카드명 일 번, 이 번 효과는 각각 한 턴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패를 한 장 버리고 발동할 수 있다. 파란 눈의 기도가 아닌 푸른 눈의 백룡의 카드명에 쓰여진 마음 한 장과 비소성 레벨 일 튜너 한 장을 덱에서 패에 넣는다. 이 번 묘지 이 카드를 제외하고 자신 필드에 푸른 눈의 백룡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엑스트라 덱에서 푸른 눈 몬스터 한 장을 공격력 사백 올리는 장착 마법 카드로 취급하고 대상 몬스터에 장착한다. 아, 장착을 해가지고 좋은 게 있나? 어, 이거 있긴 하다. 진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으로 대상으로 하는 마한 몬스터 발동하면은 묘지 카드 제외하고 파괴한다 있네요. 아니면 이제 궁극의 푸른 눈 영롱을 깐 다음에 이게 또 파괴되면은 소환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냥 뭐 일 번 효과만 봐도 가장 중요한 서치 카드죠 뭐. 물론 이게 패를 한 장 버리고 발동이라 우라라 맞으면은 살짝 아쉽긴 한데 뭐 우라라 맞는 거는 어쩔 수 없지. 그래서 이렇게 올해 카드가 나왔는데 총평하면요, 내가 푸른 눈, 타키온, 드래곤 버스터 안 할 거다 그러면 그냥 넘기십시오. 그게 가장 빠릅니다. 이게 물론 세븐스 타키온의 경우에는 나중에 라이즈를 할 때 쓸 수 있긴 한데 사실 그냥 만들면 돼서. 그러면은 뭐 재미 좀 많으니까 한번 뽑을까? 재미 좀 많은데 한 이천 개만 쓸까? 이천 정도만?